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믿음의 명예의 전당에 올라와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묵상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히브리서 11장은 다른 어떤 믿음의 사람들보다 모세에 대해서 더 방대하게, 더 자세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 이유는 모세의 믿음이 다른 이들보다 월등하거나 더 위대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 이 히브리서 11장이 쓰여지게 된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 알고 계시죠? 제가 처음 히브리서 11장의 강해를 시작할 때, 말씀을 시작할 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셨죠. 그리고 남겨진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율법을 중요시하였던 유대인들, 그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대인들에게 비난과 핍박과 어려움들을 당하게 되고 로마의 통치 아래에서도 이 기독교는 핍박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 어려움 중에서 계속해서 견디지 못하고 기독교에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죠. 그럼에도 끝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시련을 견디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확신과 장래에 대한 소망을 안겨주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는 기록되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여러분, 모세는 아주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모세가 율법을 주었다고 생각했고 자신들은 모세의 제자라고 칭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받은 율법을 지키는 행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받아주시고 하늘에 들어갈 자격을 얻는다고 믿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로 그러한 영향력 아래서 자라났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성령께서는 너희가 그렇게 신봉하고 제자로서 따른다고 생각하는 그 명성 높은 선조가 너희들처럼 율법에 묶여서 율법의 정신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행동한 것임을 똑똑히 보아라 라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지 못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번에 걸쳐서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그는 장성하여서 애굽의 왕자라 치감을 받는 것을 거부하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의 1순위가 바뀌어집니다. 기꺼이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포기하였으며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있어지는 바로의 끈질기고 교묘한 제안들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한 것 같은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의 모습인 것 같은데, 오늘 히브리서 11장은 모세의 믿음이 도달한 독특하고 복된 그 절정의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믿음의 행위, 믿음의 결단, 그 자체들만으로는 모세를 구원하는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 여러분 아무런 효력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과 등을 돌리고 죄를 버리는 것만으로 우리에게 충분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서 세상과 등을 돌리고 죄에서부터 떠난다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더 필요한가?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음성을 듣고 깨닫게 되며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귀한 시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우리는 결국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러분, 모세는 당대 최고의 권력을 지니고 있었던 애굽의 바로 왕의 위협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도 않았고 오로지 그가 만나고 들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바로의 고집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무리 재앙이 애굽에 닥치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해도 꼬리를 내리는 듯 하면서도 끝까지 굴복하지 않는 거예요. 출애굽기의 말씀 속으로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애굽에는 이제 9번째 재앙, 흑암이 깔려 있습니다. 한 줄기 빛을 찾아볼 수 없는 그 깜깜함이 애굽을 뒤덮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절박한 위기가 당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와 애굽 사람들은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모세를 향해서 위협하죠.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말아라. 네가 다시 나를 만나는 날에는 내가 너를 기필코 죽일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기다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그전보다 더 심하게 어려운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분명히 그들을 구원해낸다고 하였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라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했는데 모세의 그 약속이 아무리 아무리 기다려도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이 10가지 재앙이 일어난 시간이 금방 금방 일어난 것 같지만 시간적으로 따지면 1년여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1년의 시간 동안 애굽은 고통을 당하게 되고 금방이라도 바로가 굴복하고 애굽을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계속해서 좌절되고 맙니다. 여러분, 그런 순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할 일을 다시 말씀하세요. 바로 유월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영어로 Passover, 넘어간다라는 뜻이죠. 즉 마지막 10번째 재앙으로 애굽에 닥치게 될 모든 첫 번째 난 것들이 죽게 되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으로부터 그 죽음을 모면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 유월절에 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십니다. 모세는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죠. 출애굽기 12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뿌리고 아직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사실은 이 이야기가 납득하기 어려운 이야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까지의 재앙들은 사실 아주 시각적인 것들이었고 감각적인 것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시는 모습들이 다 보여졌다라는 거지요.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개구리 떼, 파리 떼, 메뚜기 떼, 악질과 독종들, 누가 보아도 진짜 재앙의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1년의 시간이 흘렀는데 여러분, 바로는 꼼짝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이제 그만하시지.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했는데도 안 되는 거면 이제 가능성이 없는 일 아닌가 하는 의구심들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더군다나 이제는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그러면 죽음이 우리를 피해갈 것이다? 여러분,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른 것 아닐까요? 9가지 재앙으로도 성공하지 못하고 그 실패감들이 누적되어져서 이제는 공포심이 더 가중되어 있는 마당에 우리가 보기에도 너무나 끔찍한 그 재앙들로도 이루지 못한 구원의 일을 어떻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것만으로 해결할 수 있단 말인가? 성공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모세 자신도 이제 할 만큼 한 것 같고 이 정도 했는데도 안 되는 거면 그만해야지 하는 생각들이 들기에 여러분 충분한 요건임이 분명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아멘. 여러분, 모든 악조건 속에서도 모든 불신의 거리들 앞에서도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게 할 수 있었던, 그들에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믿음으로 가능한 일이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들었던 것은 그냥 보통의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는 그의 백성들에게, 그 형제들에게 가서 이야기하지 못했을 그런 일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여러분 면목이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시고 오늘 우리의 고난을 살피시고 이 고난으로부터 구원을 이루어내신다고 하더니 이게 뭐냐고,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냐고. 백성들이 원성을 높이면 여러분 솔직히 이제 할 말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면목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사정이라도 하겠죠. 이번 한 번만 더 믿어봐. 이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이야. 조금만 더 견디면 돼. 딱 한 번만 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봅시다. 이렇게라도 해야 할 것 같잖아요. 설령 그렇게 백성들이 설득되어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애굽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 모습이 어땠을까요? 정말 쓸데없는 짓 아니었을까요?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어린 양을 잡아서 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난리야? 그 피비린내야 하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젓지 않았을까요?
모든 조건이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방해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러나 모세의 믿음은 확고했습니다. 다른 재앙들처럼 눈에 보여지는 것들도 아니고 시각적인 것들도 아니고 감각적인 것들도 아니었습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그 재앙으로부터의 구원을 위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과 그 말씀에 청종하는 겸손과 들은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할 수 있는 순종으로 이어졌습니다. 다시 한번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과 그 말씀을 청종하는 겸손과 들은 말씀을 그대로 행할 수 있는 순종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믿음의 순종을 통하여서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시나요? 첫 번째로 그 믿음의 순종은 모세로 하여금 담대하게 백성들에게 나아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그 담대함 앞에 이스라엘은 그 어떤 의구심이나 의문을 품지 않고 함께 순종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함께 볼까요? 출애굽기 12장 27절 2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여러분, 불평하면 딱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에요. 원망에 있어서는 2등이라고 하면 서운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그런 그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그 명령대로 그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영향력을 한번 보십시오. 순수하고 순결하며 완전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그 믿음의 영향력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끼쳐지고 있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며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모세와 같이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소원합니다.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끝까지 모든 것을 참아내며 견뎌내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성도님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영향력이 이 세상에서 불평을 일삼는 사람들 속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사람들 속으로 침투해 들어가서 그들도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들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자들로 변화하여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누군가 믿음을 지켜야 한다면 누군가는 그 시련과 역경 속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면, 여러분, 저는 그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모세의 믿음을 통해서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들 가운데서도 여전히 흔들리고 여전히 불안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불평과 원망의 1인자였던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순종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물론 하나님께서 놀랍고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죠. 그 위대하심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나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그 위대하신 역사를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온전한 순종과 담대함들로 말미암아서 위대한 역사의 통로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결국 믿음의 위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리까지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유강침례교회 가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믿음에 대해서, 믿음으로 사는 성도, 그 모습에 대해서 오늘까지 제가 15번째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에 대한 설교를 여러분 100번을 해도 모자랄 것 같아요. 여러분의 믿음이 좀 자라난 것 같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이 좀 굳건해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왜 이렇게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리느냐? 그만큼 우리의 믿음이 중요하고 그 중요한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사탄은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여러분을 삼키려고 달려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좀먹고 우리의 믿음을 불신과 불평으로 바뀌게 만드는 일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지금 이 믿음에 대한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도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연약하다는 증거이고 우리가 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의롭다 함을 받을 만한 그 어떤 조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킬 만한 능력 또한 우리에게는 하나도 없습니다. 잠시 지키는 것, 그렇게 지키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그 믿음을 지키는 자리로 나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언젠가는 번아웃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보혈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0번째 재앙 가운데 지키는 유월절에 여러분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 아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자의 죽음을 면하기 위해서 유월절의 계명을 따라야 했습니다. 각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서 그 어린 양을 잡고 그 죽임당한 어린 양의 피를 성결과 정결을 상징하는 의미하는 우슬초로 그 집의 문설주와 문인방에 뿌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의 살을 불에 구워서 온 가족이 남김없이 다 먹어야 했습니다. 유월절에 희생되어지는 어린 양, 여러분 그 부분이 누군지 아시지요? 그 어린 양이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과 육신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서 평생토록 애굽을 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처지에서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었습니다. 드디어 애굽을 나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피 흘림이 없었다면 우리의 죄사함도 없고 우리의 구원도 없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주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희생과 사랑, 여러분 그 은혜를 잊는다면 아무리 위대해 보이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도 여러분 사실은 다 거짓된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뿌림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나오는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2000여 년 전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보혈의 피로 영원한 죽음의 문을 나와서 영원한 생명의 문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피는 구원의 상징이며 그 피는 이스라엘의 안전을 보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죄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모세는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해서 문설주에 뿌려진 피의 구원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그 피를 통해서 구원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원히 지킬 규례로 선포하였습니다. 출애굽기 12장 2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아멘. 여러분, 이 구원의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영원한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어린 양의 희생의 피를 우리는 영원토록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억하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보혈의 사랑과 은혜를 잊으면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좋은 사람은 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유강침례교회 가족 여러분, 모세는 어린 양을 믿는 믿음을 행사하였고 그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보혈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모세의 믿음을 이야기하는 마지막 내용입니다. 결국 너희가 마지막으로 의지하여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의 마지막 모습이 무엇인지 아느냐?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죽음의 애굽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성도라는 이름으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우리 유강침례교회는 그 보혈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셔야 합니다.
어린 양의 보혈을 통해서 이루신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믿으며 결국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의 땅으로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유강침례교회 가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오늘 우리를 살게 하는 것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함께 마지막으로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